안녕하세요. 위제너레이션 홍기대입니다. 위제너레이션은 스타와 멘토, 개인 및 기업 후원자, 그리고 자선단체들이 한 곳에서 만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사용자들에게는 온라인을 통해 다양한 분야의 자선 캠페인에 기부를 하고 스타와의 만남과 같은 다양한 오프라인 이벤트 및 리워드를 즐길 수 있는 소셜 기부 플랫폼입니다. 현재까지 가수 션씨, 가수 이소은씨, 방송인 사유리씨 등 많은 유명인사분들이 함께해 주셨고요. 많은 캠페인들이 성공을 해서 스타와 함께하는 저녁 식사, 파티, 공연과 같은 다양한 종류의 스타 이벤트들을 진행을 했고 언론에서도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저희의 수익 구조는 저희가 진행하는 캠페인들의 모금을 저희가 자선단체들에게 전달을 하고 그것에 대한 모금 대행비를 지급받는 방식입니다. 현재까지 삼십 개의 캠페인이 진행이 돼서 총 사천칠백만 원이 모금이 되었습니다. 스타와 함께하는 즐거운 기부 서비스 위제너레이션입니다. 감사합니다.